자, 그러면은 일본 우리와 같은 형제라고 의학적으로 지금 뭐 지구촌 동서의 많은 전문가들이 그렇게 지적을 해주고 있는데, 일본의 역사 문화의 핵심 코드는 뭐냐? 여기에는 이제 중대한 소위 기기사관에 고사기와 일본서기라는 두 책이 있는데, 백제가 망한 직후 712년에 그리고 720년에 이제 이 두 권 책이 나왔는데, 이 책을 쓴 양반은 안말려라고 그래서 백제 왕족 출신이에요. 근데 이 양반이 쓴 그 고사기 첫 페이지를 읽어보면은 아주 학문이 아주 뛰어납니다. 아주 도학을 통한 양반이에요. 그래서 이 양반이 이제 그 일본 서기를 쓸 때도 직접 아마 개입을 했다고 그러는데, 자, 이 두 책에서 말하는 일본 역사 문화 창세기를 한번 보자 말이야.
일본의 2대 사서 고사기와 일본 서기에 따르면 일본 역사는 조화 삼신과 신세 7대로 시작된다. 조화 삼신과 신세 7대는 6천년 전 동북아에서 태동한 시원 종교인 신교의 삼신과 칠성 사상에서 기원한 것으로 일본의 건국 신화의 인류 원형 문화의 핵심이 그대로 녹아있음을 보여준다. 조화 삼신은 천상계를 주재하는 신 천어중주존, 만물의 생성과 변화를 관장하는 두 신인 고황산 영존, 신황산 영존, 칸 무스비노 가미이다. 신세 7대 중 처음 3대는 홀로 존재하는 신이다. 하지만 4대에서 7대까지는 음양짝으로 존재하는 부부신이다. 마지막 7대에 태어난 이자나기와 이자나미가 일본이란 땅을 만든 실질적인 주인공이다. 이자나기가 하늘의 구름다리 위에 서서 창으로 바다를 휘젓자 그 창날 끝에서 떨어진 바닷물이 응고되어 하나의 섬이 되었다. 이 두 신이 그 섬에 내려와 살면서 부부가 되어 국토를 낳고자 하였다. 그 섬을 중심으로 남편 이자나기는 왼쪽으로 돌고 아내 이자나미는 오른쪽으로 돌아 일본의 섬들과 많은 신을 낳았다. 하지만 불의 신을 출산한 뒤 이자나미는 화상으로 죽고 말았다. 아내를 잃고 방황하던 이자나기가 참회하는 과정에서 많은 신이 태어났는데 마지막에 3명의 자녀가 태어났다. 이자나기의 왼쪽 눈에서 천상을 지배하는 아마테라스 오미카미가 나오고 오른쪽 눈에서 밤의 세계를 지배하는 스쿠요미가 나오고 그리고 그의 코에서 바다를 지배하는 스사노 노 미코토가 태어났다.
아마테라스 오미카미와 그녀의 남동생 스사노오 사이의 싸움 끝에 스사노오는 천상에서 추방당해 오늘날 시마네현 이즈모 지역에 내려왔다. 스사노오의 아들이 나라를 세웠지만 아마테라스는 그 나라를 빼앗아 그녀의 손자 니니기 노 미코토에게 다스리게 하였다. 니니기를 지상으로 내려보내면서 아마테라스는 너와 네 자손들이 만세토록 다스릴 땅이라고 축복하였다. 이 니니기의 자손에게서 만세 일계를 주장하는 일본 천황가의 일대 진무천황이 태어났다. 천손의 후손인 진무천황은 동쪽 땅 정벌에 큰 꿈을 안고 지금의 나라현 지역으로 향하였다. 하지만 기슈 쿠마노에 상륙한 이후 험한 산속에서 길을 잃고 말았다. 그때 진무천황이 천조 대신에게 기도를 드리자 하늘에서 세 발 달린 신성한 새 야타가라스가 날아와 길을 인도하여 지금의 나라현 가시하라 일대인 야마토 외 지역으로 향하였다. 예컨대 일본 창세 역사의 서두를 장식하는 조화 삼신과 신세 7대를 비롯하여 진무천황의 왕조 개척사에 이르기까지 일본 역사는 인류 원형 문화의 핵심 코드인 삼신과 칠성에 그 근원을 두고 있는 것이다.
지금 일본 문화 역사 창세 드라마를 볼 수 있는 사상적 기반이 없으면은 재미가 없어가지고 못 읽을 수도 있고, 또는 이것을 어디까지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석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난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동북아는 물론이고 이 지구촌 창세 문화 역사의 주제가 바로 지금 일본 고사기와 일본 서기에 나오고 있는 조화삼신, 삼신의 문제와 그 신의 시대, 소위 그 신대 일곱신, 이 3과 7의 문제, 삼신과 칠성문화에 근거한 일곱 실무 주신들의 이야기인데요. 이것을 다시 한번 이제 간단히 정리를 해보면은, 자, 일본 문화라는 것은 태양신을 상징하는, 태양신이 인도해주는 생명의 새, 이 야타가라스 삼조고. 그리고 이것은 이제 일본의 국가 종교, 왕실 종교, 이 신도로서 제도화되는데, 그건 생활 속에서는 신사 문화로 뿌리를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 문화를 이해하려면은 이 신도를 알아야 되는데, 이게 일본 문화에 말할 수 없는 신비로움, 수수께끼, 매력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왜냐? 일본은 조상을 신으로 섬기는 나라예요. 또 역사의 창업자, 왕이나 위대한 공력이 있는 인물들을 신으로 모시고 있는 나라예요. 인간을 신으로 모시고 있는 나라. 이 인간과 신의 문제에 대해서 심오한 깨달음의 체계를, 이런 신사 문화를 가지고 약 2000년 역사 이상 동안 한 번도 끊어지지 않고 이것을 전 국민이 거의 한 마음이 되어서 자기들의 생활 속에서 신사에 가서 기도를 하면서 이거 삶 자체가 된 거예요. 신과 함께 사는 사람들, 신사와 함께 태어나고 신사와 함께 죽음의 세계로 들어가는 사람들. 이 신사 문화는 보통 유일신 문화에서 보면은 그건 미신이다. 그 우습게 하는 거예요. 그 일본은 뭐 미신을 800만을 믿는다고 말이야. 방송에서 들은 적이 있는데, 일본 문화의 깊이와 또 그 일본 문화의 실체의 그 핵심이라는 것은 바로 이 신도의 신사 문화를 제대로 이해하고 또 단순한 알무의 그런 경계가 아니고 체험을 해야 된다. 우리 몸으로 체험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를 제가 그동안 이제 환단고기 번역을 하고 들여다보면서 또 일본과 전 지구촌 문화 유적지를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깊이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이 신사 문화의 원 영성세계의 그 맥은 어떻게 해서 작동되고 있는 거냐. 일본 신사 문화는 인류 원형 문화의 근본을 그대로 다 가지고 있는 거야. 자, 신사란 신의 집인데 때로는 이 신사가 신의 몸 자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신사의 그 원형이라는 건 자연 종교다 그러는데, 예를 들면은 신무왕이 일본 초대 왕으로 즉위하기 전에 힘을 길렀던 거야. 거기 이제 신사를 가봤는데 거기 가보면 한 신사는 말이야. 신사는 그냥 그 폭포수 자체가 그냥 신의 몸뚱아리야. 그게 신사야. 이제 그것이 신사 문화의 출발점이면서 신사 문화의 아주 극치의 경계다. 그러나 이제 불교가 들어와서 신사와 불도가 하나가 되면서 이제 심오한 깊은 법신적 깨달음의 경계를 간 건데, 신사하면은 관폐대사라고 그래서 국가에서 지정하는 대사가 있단 말이야. 그리고 또 하나는 신공, 그 일본의 역대 왕을 모신 신사가 있는데 대표적인 그 신사를 이렇게 몇을 들여다보면은 신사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는 지금 저 추룬에 있는 이즈모 신사라든지 또는 이세신궁, 일본의 태양신 아마테라스 오미카미를 섬기고 있는 모든 신사의 심장부라고 하는 저 이세신궁, 일본 최초의 신사라고 알려져 있는 대국주신 모신 그 신사 말이야. 그 미와산에 있는 지금 오미야 신사. 그것도 보면은 이 대국주신이 그 미와산 신체 자체라는 거야. 이건 환단고기에 있는 내용으로서 이제 해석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팔판 신사라고 그래서 야사카 신사, 우두왕을 모시고 있는 거야. 이 우두왕 신사. 근데 일본인들이 우리들 조상의 땅이라고 그래가지고 저 강원도 춘천에 가가지고 거기 저 우두산, 그 우두산이 있거든. 스사노 노미코토가 거기서 왔다는 거야. 아주 유명한 기온 맛질이 말이야. 그 본부 아니에요?